배우 박예진의 액션 도전으로 화제를 모으고 있는 영화 헤드. 오월 개봉을 앞두고 어제 제작 발표회가 있었는데요.
당신 혼자서 뒤집어 쓰는 거야!
홍일점이자 주인공인 박예진은 로맨틱한 핑크 드레스와 산뜻한 단발머리로 등장해 취재진들의 눈길을 사로잡았습니다.
촬영에 잘 응해주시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실제로는 여성스러운 분위기의 그녀이지만 이번 작품을 통해서는 거친 매력의 여기자로 변신했다고 하는데요.
더 필요하신 분 안 계시면 안젤리나 졸리의 예.
네, 안젤리나 졸리께서 이렇게 나와가지고서는 액션하고 추격 뭐 이런 게 있었어요.
아, 예.
그거 예, 좀 보면 도움이 될 것 같다고 좀 봤는데 저희 영화랑은 또 예, 예, 솔트.
솔트. 예, 예. 예, 예.
예, 크게 뭐 연관이 많이 있진 않더라고요.
<laughs> 예.
헤드의 액션 연기를 비롯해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의외의 강한 모습을 선보인 박예진.
머리가 좋았어요.
과연 사랑 앞에서는 어떤 모습일지 궁금한데요. 연인이자 동료 배우인 박희순과의 관계에 대해서도 솔직히 털어놨습니다.
더 필요하신 분 안 계시면 시간 모두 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다시 한번 오늘
뭐 배우나 뭐 모든 연예인 분들 다 조심스러운 일인 것 같아요. 배우의 입장으로서 또 그 부분에 대해서 또 말을 많이 하기가 또 제 입장도 좀 <laughs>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어쨌든 되게 좋은 만남 이어가고 있어요. <laughs>
그런가 하면 극중 박예진의 남동생으로 출연한 류덕환은 속옷만 입은 채 노출 연기를 펼친 소감을 밝혔는데요.
네, 고맙습니다.
그게 본의 아니게 그렇게 되는데 제가 이거를 헤드라는 영화를 찍기 한 두 달 전에 에쿠스라는 연극을 했었어요.
예.
근데 그때도 제가 팬티만 입고서 무대에서 연극을 했었거든요.
아.
그래서 아, 그, 그 어쩌면 그거의 연장선으로 제가 아, 팬티만 입는 게 전혀 노출이 아니구나라는 생각으로 그냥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전혀 뭐 몸을 만들 생각은 없었는데 좀 살이 좀 쪄가지고 좀 몸이 이렇게 좀 불었던 건 있었어요.
예. 아. 음, 좋네요.
네, 정말 어, 팬티 전문 배우가 탄생했구나라는 생각을 했었고요.
<laughs> 예.
예. 사실 그 덕환 씨랑은 이렇게 부딪히는 씬이 그렇게 많지 않아가지고 예. 그 팬티 입은 모습은 실제로는 보지 못했고요.
아, 예.
네, 굉장히 아쉽네요.
그렇군요.
박예진, 류덕환, 데니안, 백윤신이 열연한 영화 헤드.
김상철 씨 시신이 이곳으로 오는 도중에.
오는 오월 이십육일 스크린을 통해 공개됩니다.
걱정하지 마.